먹고 있어요. 윤성아, 맛있어?
왜 사진 찍어요?
왜 사진 찍냐고요? 윤성이하고 윤성이 밥 먹는 거 찍는데. 나중에 윤성이 크면 보여줄게요. 아이고, 윤성이 밥은 꼭꼭 다 먹어야 돼요. 근데 왜 먹어야 돼요? 응? 아빠가 얘기해줬잖아 아까. 골고루 먹으면
키가?
키가 커져요?
어.
그렇죠. 맞아요. 골고루 먹는 거예요. 골고루. 그치, 콩도 먹는 거예요. 콩도. 냠냠. 슈퍼색도 콩 맛있으면 먹잖아. 그치?
아니요?
아니야?
콩 안 먹어요.
콩을 왜 안 먹어요? 우와. 맛있어요. 고기도, 그렇지, 고기도 냠냠. 우와, 냠냠. 잘 먹는다. <laughs> 우와. 그렇지, 시금치도 냠냠. 우와, 잘 먹어요. 잘 먹어. 우리 애기. 오, 김치도 냠냠. 고기도 냠냠. 아, 천천히, 천천히. 입에 있는 거 꼭꼭, 꼭꼭. 입에 있는 거 꼭꼭. 그렇지, 꼭꼭 먹어야 돼요. 응?
너무 많아.
아, 그래도 먹어봐. 물 아니야. 천천히, 천천히. 입에 너무 너무 넣으면 안 돼요. 천천히.
나 천천히 먹잖아.
아, 그래요? 알았어요. 아빠가 잘못 봤어요. 냠냠. 아빠 고기 하나 먹어봐도 돼요? 하나 먹어봐도 돼요? 먹어봐도 돼요? 맛있어요. 깍두기도 먹고. 잘했어요. 우와. 선생님 밥 다 먹었어요? 안 먹었어요?